고등학교 일 학년 이십사 학년도 구월 삼십육 번 한줄 해석 그리고 구문 해설해 드리겠습니다. 음, 첫 번째 문장 보시겠습니다. The discovery of mirror neurons. Mirror neuron은 거울 뉴런이라고 합니다. 거울 뉴런의 발견은 has profoundly changed the way, 어떠어떠한 방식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다. Profoundly가 완전히라는 부사입니다. We think of a fundamental human capacity. 인, 근본적인 인간의 능력이죠. 이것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하는 방법 해가지고 we부터 capacity까지가 관계 부사절입니다. 그래서 이제 the way 다음에 that을 쓸 수는 있고요. how를 쓰면은 안 됩니다. 예. 그리고 지금처럼 아예 생략을 해서 사용할 수는 있습니다. 자, 다시 하겠습니다. 거울 뉴런의 발견은 어, 근본적인 인간의 능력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하는 방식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다. 그런데 근본적인 인간의 능력이라고 하는 게 뭐냐 해가지고 그 다음에 나와 있는 learning by observation, 학습에 아니죠. 관찰에 의한 학습입니다. 관찰을 하고서 거기에 그것으로부터 뭔가 이렇게 배우는 것, 그게 근본적인 인간의 능력이다. 그래서 이거를 동격으로 어, 분석을 하시면 됩니다. 동격입니다. 근데 원문에는 이게 fundamental 앞에 a가 아니고 another입니다. another. 그러니까 또 다른 근본적인 인간의 능력. 그러니까 인간의 근본적인 능력이 몇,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또 다른 이라고 이제 이렇게 써놨는데 그 출제자가 another를 a로 지금 어, 부정관사로 지금 바꿔가지고 출제를 한 경우입니다. 자, 관찰에 의해서 뭔가를 배운다. 지금 이런 이야기입니다. 두 번째 문장입니다. As children, 어린아이였을 때 we learn a lot. 우리는 많은 것을 배웁니다. By observing, 관찰함으로써 what our parents and friends do, 우리 부모와 친구들이 하는 것. 어, 관계대명사 what이죠. 관계대명사 what이고요. 관계대명사 what은 자기 안에 선행사를 담고 있죠. 그래서 뭐뭐 하는 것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고요. Do 다음에 원래 이게 목적어 자리에 what이 있었던 것입니다. 근데 what이 앞으로 이렇게 이동을 한 것이고요. 자, 다시 하겠습니다. 우리 부모와 친구들이 하는 것을 관찰합니다. 그리고 그 관찰하는 것을 통해서 많은 것을 배운다. 이런 내용이고요. 방금 첫 번째 문장에서 learning by observation 그랬습니다. 그런데 두 번째 문장에서는 이렇게 이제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놨습니다. Learn by observation. 그래서 이 첫 번째 문장하고 두 번째 문장의 연결고리가 바로 learn by observation 거기에 있는 겁니다. 이게 이제 그 우리가 이, 이 삼십육 번이 순서 문제지 않습니까? 그랬을 때 이제 여기에서 B, C에서 B를 먼저 잡아갈 것이냐, C를 먼저 잡을 것이냐 그랬을 때 이 learn by observing이 있기 때문에 이 제시문 다음에 B가 더 연결성이 더 좋다. 뭐보다는? C보다는. 그래서 B가 먼저 와야 되는 것이다. 이렇게 어, 순서 풀 때 그렇게 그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다시 가, 다시 가겠습니다. 세 번째 문장입니다. 그러니까 어린아이였을 때 우리 부모라든지 친구들이 하는 행동을 보고서 우리가 배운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구체적인 예를 예, 제시를 해주는 겁니다. Newborns, 갓난 아기들이죠. In the first week of life, 생의 첫 주구에, 주, 첫 주죠. Have an inborn, inborn, 타고난 이런 말입니다. 타고난. 선천적인 의미고요. Tendency to stick out their tongue. Stick out 그러면은 밖으로 내놓다 이런 말입니다. 내미는 거예요. 그래서 혀를 이렇게 쭉 내미는 겁니다. If their parents stick out theirs. 부모님을 받고 있죠. 근데 부모님의 theirs니까 부모님의 tongue입니다. 부모님이 자신의 혀를 이렇게 내밀면은 아기 때 아기들이 그거 보고 그 아기도 혀를 이렇게 내민다 이런 말입니다. 자, 네 번째요. Such imitation is not perfect. 그러한 모방은 완벽하지가 않습니다. 다섯 번째요. You may not see the tongue stick out. 이때 stick out에서 stick은 원형 부정사입니다. 그래서 지각동사 그리고 목적어 그리고 원형 부정사 stick입니다. Out은 부사죠. 예, 밖으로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아이의 혀가 밖으로 나오는 것을 may not see, 못 봤을 수도 있습니다. Each time you stick yours, yours는 your tongue이겠죠. 여러분의 혀를 밖으로 낼 때요. At your newborn, at은 이제 그 목표 지점입니다. 그리고 자기의 아이죠. 그러니까 자기 아이한테 혀를 이렇게 쭉 내미는 거죠. 그러면 아이도 그걸 그 부모님의 그 혀가 쭉 나오는 걸 보고 자기도 이렇게 내민다. 이런, 이런 지금 이야기인 겁니다. 그런데 그때마다 우리가 그걸 이제 알아채지 못, 못할 수도 있죠. 이거를.
하지만 but if you do it many times, 여러 번 어, 그것을 한다면은, 다시 말하면은 우리가 이제 계속 해가지고 혀를 아이한테 그 이렇게 내밀어 보이는 것이죠. 그게 이제 반복되다 보면은 이런 말이겠죠. The tongue will come out more often. 이때 the tongue은 아이의 혀입니다. 아이의 혀. 어, 여기서 이제 if절에서 부모님이 그 행동을 여러 번 하는 것, 즉 혀를 여러 번 내미는 것으로 했기 때문에 여기서는 혀가 나온다라고 하는 말은 아이의 혀가 이제 더 자주 나올 수 있겠다 이런 말인 거죠. Than if you do something different. 다른 것을 할 때보다. 그러니까 부모의 여러 가지 행동이 있을 텐데 지금은 이제 아기를 이렇게 안고서 부모가 예, 이렇게 혀를 쭉 내미는 것이죠. 그러다 보면은 다른 행동들보다는 이 행동을 할 때 아이의 혀가 나올 가능성이 더 높다 이런 말이고요. Babies babble, babble 그러면 옹알이 하다입니다. 옹알이 하다. And later start to imitate. 그 이후에 모방을 하기 시작합니다. 병렬이죠. 어, babble 그 다음에 start 등위 접속사 and이고요. The sounds their parents produce. 부모가 만들어내는 소리죠. 그래서 여기에서 관계대명사 목적격이 생략이 되어 있었습니다. 아, 여기서 빠져나간 자리는 이 자리인 것이죠. 이 자리에서 관계대명사 돼가지고 이렇게 빠져나갔는데 여기서 지금 생략을 시킨 겁니다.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이들은 옹알이를 하고요. 그런 다음에 부모가 내는 소리를 흉내내기 시작한다. 이렇게 여기까지요. 그 다음에 일곱 번째, later still, 이후에도 여전히 그랬죠. 이후에도 여전히 they play, they는 아이들입니다. 그래서 아기들은 놉니다. With vacuum cleaners and hammers, 진공 청소기하고 망치 뭐 이런 것들이죠. 근데 이거는 그냥 혼자서 하는 게 아니고 in imitation of their parents, 부모님들을 이렇게 흉내내는 것이죠. 부모님들을 흉내내는 겁니다. 여기에서 이후에 여전히 아이들이 논다 그랬으니까 그 전에 아이들이 노는 모양새가 있어야 되는데 그게 지금 이런 겁니다. 옹알이 하면서 부모가 내는 소리를 이렇게 모방하고 하는 것도 하나의 놀이로 본 겁니다. 이렇게 하고 그 이후에도 이제 아이들은 부모님들이 하는 행동을 보고서 어 뭐 진공 청소기 가지고 뭐 청소하니까 애들 또 그거 가지고 이제 놀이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 later still이 순서를 잡아, 잡아가는데 예, 하나의 이제 그 시그널이 되는 겁니다. 시그널. 그러니까 later still they play 그랬으니까 앞에서도 플레이하고 관련된 내용이 나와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플레이와 관련된 내용이 이제 이렇게 연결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거 다음에 이렇게 와야 되니까 순서가 B, A, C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 원, 어, 자, 그 다음에 다시 볼게요.
팔 번에 여덟 번째 문장입니다. Our modern cultures, 우리 현대 문화, in which 그러면은 아, in 다음에다가 앞에 나와 있는 선행사를 그대로 갖다가 여기다 넣어가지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우리 현대 문화에서는 이렇게 we write 쓰고요, speak 말하고, read 읽고, and build spaceships 우주선을 만들고요, and go to school 학교를 갑니다. 그런 우리 문화이죠. 그런 어, 우리의 현대 문화는 can work 작동할 수 있다. 전치사하고 관계대명사가 오면은 뒤에는 완전한 절이 온다. 그리고 지금 write, speak, read, build, and go 해가지고 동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병렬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런 관계를 병렬이라 그러죠. 그래서 주어는 이거고요. Our modern cultures가 주어입니다. 우리의 현대 문화는, 그리고 동사가 can work 작동할 수 있다. Only because 단지 뭐뭐 때문에 we are not restricted 제한받지 않기 때문에 이런 말이죠. restrict가 뭔가를 제한하는 것이죠. 어떠한 행동을 제한하다, 그 행동을 제한하지 않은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어떠어떤 행동에 우리가 거기에만 국한되어 있지 않다. 어떤 행동입니까? We are born with. 우리가 갖고 이런 말이죠. 우리가 갖고 태어난 행동. 원래부터 태어날 때부터 우리가 어떤 행동을 갖고 태어난다는 겁니다. 목적격 관계대명사에서 생략됐고요. Or learn, 자, 배웁니다. 아, 여기서 마찬가지 여기서 또 그, 그 목적어가 빠져나간 겁니다. By trial and error. 시행착오입니다. Trial and error. 시행착오를 통해 가지고 우리가 뭔가를 이제 배우는 것이죠. 우리가 어떤 행동을 배운다 이렇게요. 예. 그런데 만약에 이제 그, 그런 여기 이러한 행동에만 우리가 그 어떤 국한되어 있었더라면은 이거를 못했을 거라는 거죠. 이거를. 그런데 이러한 것에 제한 국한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배워갈 수 있었다. 지금 이런 이야기고요. 그 다음에 아홉 번째 문장입니다. We can learn a lot. 우리는 많은 것을 배울 수 있다. By simply watching others. 다른 사람들을 단지 관찰함으로써. 자, 원래 그 원래 원문을 보면은 여기 이 later still 다음 요 문장하고 그 다음에 그 다음 문장이 새로운 문단의 시작인 겁니다. 여기가. 그러니까 이야기가 좀 생뚱맞죠. 그러니까 여기 그 애들이 보고 따라하는 것 하고 나서 갑자기 여기 이제 문화 이야기가 이렇게 나오고 하는 거니까 내용이 약간 다르니까 좀 그 문단을 따로 이렇게 해 놓은 겁니다. 근데 우리 출제진은 여기 뒤에다 좀 이렇게 갖다 붙여놔서 붙여가지고 출제를 이렇게 했습니다. 뭐 내용 자체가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었기 때문에 어, 오답률이 높지는 않았습니다. 예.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